시작!
언니, 드라마가 좋아요? 내가 좋아요?
드라마.
어머, 이게 인형이야, 사람이야?
아이, 귀여워.
넌 리든지.
다들 요즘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드라마가 좋다고요? 내가 좋다고요?
너 언니 더 많이 먹어요.
언니, 멀리서 봤는데 언니 10등신이에요.
무슨 연기야?
언니랑 밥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.
요즘 잘 때 언니가 내 앞에 있으면 너무 행복해요.
언니 향수 냄새 좋아요.
안고 싶은 여자.
오늘 웨이브가 너무 잘 된 것 같아. 어제 연습실에서 인사해줘서 너무 좋았어요.
옷이 언니가 옷을 다 살렸네.
아꼬 이쁘다.
그만. 땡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 서한입니다. 네, 멤버들이 다 맞는 말만 해줘서 할 말이 많이 없지만 사실 드라마보다는 예린입니다.
아하하하.
아이.